동탄 테크노밸리 핵심 입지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 분양일정 및 분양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피스텔과 오피스 그리고 상업시설을 분양하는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은 동탄 이신도시 테크노밸리 핵심 입지에 들어서는데요. 오피스텔 128실, 오피스 403실, 상업시설 27실로 총 558실이 들어섭니다. 분양 일정은 6월 17일 그랜드 오픈 예정이며 자세한 분양가는 대표 번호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상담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청약 방법 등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 꼭 전화주세요. 오피스텔은 쾌적하고 여유로운 공간 구성으로 희소가치가 큰 전용 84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빠른 서울 접근성과 광역교통망도 특별한 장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제2외곽순환도로, 용인서울고속도로, 제2경부고속도로 등 이용이 편리하며 현재 운영 중인 SRT는 수서까지 약 16분대로 연결되고 있고 GTX-A 노선과 동탄분당선, 트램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등 사통팔 달교통망을 갖추고 있어서 빠른 서울 접근성과 광역교통망까지 갖추고 있어 그 가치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단지 옆 호수와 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선납숲공원이 있으며 동탄 여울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도 갖추고 있어 자연을 품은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2층에는 공용회의실 등 업무 편의를 위해 다채로운 커뮤니티 공간도 마련될 예정입니다. 동탄 테크노밸리 중심 상권을 품은 대로변 스트리트형 상업시설 힐스에비뉴 상가는 버스 정류장 앞 대로변 코너 상가이기 때문에 고객 접근성과 가시성이 탁월하여 수익성 창출이 기대되는 곳입니다.